네, 안녕하십니까. 네, 예, 이십일, 우리 이천이십일 년도 대중문화 키워드로 본, 어, 살펴보는 대중의, 어, 멸-, 열망과 한국교회 과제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어, 참 춥기도 하고 또 지금 오미크론 바이러스 때문에 굉장히 지금 쉽지 않은데, 예, 많은 분들이 그래서 참석을 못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예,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를 드리고요. 어, 제가 한 해를, 예, 대중문화 키워드로 정리해보고 또 교회 오늘과 내일을 준비하는 이 시간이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희 문화선교연구원이, 어, 천구백구십팔 년도 세워진 이래로, 어, 대중문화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어, 그 해 문화현상들을 정리를 하는 시간들을 가져왔었는데요. 올 한 해도, 어, 코로나 팬데믹 상황이지만 주목할 만한 문화현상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어, 그 중에서도 저희들이, 어, 주목할 만한 세 가지 그 키워드를 선정을 해서 나누게 되었는데요. 어, 이천이십일 년도는, 어, K 콘텐츠, 그리고, 어, ESG 감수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가, 예, 선정이 되었습니다. 어, 이제 우리가 그 의미들을 기독교 문화적 관점에서 한번 나눠 보게 될 텐데요. 어, 이 시간을 위해서 두 분이, 저, 저와 함께 두 분이 함께, 에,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 한 해도 이 통찰력 있는 대중문화 분석으로 함께 해주신 윤영훈 교수님께서, 예, 함께 해주셨고요. 예, 또 한 분은 또 이것 필름포럼 또 대표이신 또 성현 대표님께서 또 함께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진행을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를 포함해서, 에, 세 분이 발제를 하시는데요. 십오 분 정도로, 어, 발제를, 에, 해주시고요. 이어서 각 질문에 대해서, 각 그, 이 발제에 대해서 질문을 좀 드리는 시간을, 예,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이 자리에는 우리 뭐 이 주제에 관심 있는 분들도 오셨고 또 기자분들도 많이 오셨는데요. 어, 질문을 또 나중에 하실 수 있는 시간을 또 드리겠습니다. 함께 논의를 이어갈 수 있으면, 예, 좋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어, 첫 번째 키워드인데요. 어, ESG, 예, 대중의 감수성으로 자리하다라고 하는 주제로 잠시 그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올해 대중문화 키워드로, 어, 무엇을 선정할까 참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아, 많은 후보군들이 저희들에게 있었는데, 어, 이에스지를, 예, 선정을, 어, 했습니다. 뭐 이에스지는 뭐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그런 키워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가장 많이 올해 회자된, 어, 용어가 아닐까 싶고요. 원래는 이 경영 쪽의 언어, 이 용어잖아요. 어, 사실 이게 대중문화랑 무슨 상관이 있을까 생각을, 어, 할 수 있겠지만, 사실 대중문화라고 하는 것이 뭐 음악, 영화, 뮤지컬 이런 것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생활 양식들을 다 포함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그리고 관계 맺고 소비하는 모든 양식들이 대중문화에 해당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이에스지도 역시 대중문화의 키워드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는데요. 우리가 이제 잘 아는, 아, 것처럼 이에스지라고 하는 것이, 어, 이른바 인 환경, environment죠. 그리고 사회, 소셜, 그리고 지배구조, 이 세 영역의 약자입니다. 그러니까 논의의 핵심은 뭐냐면, 어, 환경을 생각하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건강한 지배구조를 가진 기업만이 살아남는다라고 하는 것이고, 어, 그러한 것들을 소비자들이 선택한다는 이야기죠. 사실 이제 ESG 논의라고 하는 게, 어, 작년부터 사실은 세계적인 트렌드였는데, 어, 올해 그 이런 뉴스가 있었죠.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 씨이오가 이 공익적 목적을 고려하지 않는 기업들에게 투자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들이 뉴스에 나오면서 ESG 논의가 본격적으로 촉발이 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 특히 미국의 이제 트럼프 정부가 막을 내리고 바이든 정부가 들어서면서 활성화됐는데요. 특히 팬데믹 이, 이, 이 기후 문제와 또 연관되어 있다는 그런 가설이 힘을 얻었죠. 특히 이제 박쥐가 뭐 왜 팬데믹과 기후가 무슨 관계가 있어라고 물으시겠지만, 사실은 이제 팬데믹 기후 변화가 생기면서, 어, 생태계 교란이 일어나게 되고, 그게 이제 박쥐가, 어, 그 바이러스를 예, 보통 숙주가 되는데, 어, 이제 그러한 박쥐들이 서식지가 붕괴되면서, 어, 다른 동물들과 접촉하게 되고, 그것이 결국은 이런 바이러스들이 인간 세계에 들어오게 되는 그런 가설들이 설득력을 얻고 있는 것이죠. 어, 이 기후 문제라고 하는 것들이 더 이상은 이제 미룰 수 없는 중요한 문제가 되고 있는 겁니다. 어, 세계 삼 대 펀드라고 하는 국부 펀드라고 하는 게 노르웨이 국부 펀드인데요. 이 노르웨이 국부 펀드 운용 자산이 무려 천조라고 그러거든요. 예, 놀라시는 분이 안 계시지만, 예, 천조인데, 예, 천조죠. 천, 예, 한국, 한국 돈은 천조입니다. 천조. 천조인데, 그중 육십 퍼센트를, 그러니까 육백조 가까이를 ESG 하는 곳에 투자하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근데 그만큼 이에스지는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 되고 있는 것이고, 지금 피피티에 나오는 알이 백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뭐 애플이나 비엠더블유나 세계 굴지 회사들이 앞으로는 어, 신생 재생 에너지로만 쓰겠다라고 하는 그런 발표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러한 이 글로벌 기업들이 어, 그, 이 산학 그 기업들에게도 이런 것들을 요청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한 어떤 파급 현상들이 일어날 거라고 봅니다. 어, 뭐 지금 이 피피티는 올해 뭐 여러 가지 그 신문 헤드라인인데요. 한국도 굉장히 ESG 열풍이 많이 불었었고, 어, ESG 전략을 평가하겠다는 뭐 그런 이야기에서부터 굉장히 많은 논의들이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 사례들이 있지만, 어, 단적인 예로 올해 저는 그게 떠올랐는데 당근마켓의 성장을 좀 예로 들고 싶었어요. 어, 당근마켓이라고 하는 게 그 자원 재활용 그리고 지역사회와 연결시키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올해 이 기업이 기업가치 일조 원의 유니콘 기업으로 등극을 했습니다. 굉장하죠. 일조 원의 유니콘 기업이 됐는데, 어, 당근마켓이 자, 지난해에만 일억 이천만 건의 이웃 간 거래 나눔으로 이천칠백칠십만 그루의 나무를 심는 효과를 거뒀다고 그래요. 그리고, 어, 이게 어떤 정도냐면 서울 남산 숲에 나무를 심는 효과의 천사백 배에 해당하는 그런 정도의 어떤 굉장한 환경, 에, 이 절, 그 보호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실제로 어, 케이비금융지주 경영연구소에 따르면은 앞으로 친환경 제품을 구매할 의사가 있느냐 물어봤더니 열 명 중 아홉 명은 어, 어, 이 친환경 제품을 구매할 의사가 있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친환경 구매는 이제 굉장히 중요한 대세가 되어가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이런 현상들이 뭐 플로깅 같은 거, 올해 이런 그 쓰레기 주우면서 조깅도 한 플로깅 어떤 그런 캠페인도 있었고요. 어, 그 zero waste shop 같은 그런 이 쓰레기가 나오지 않은 환경 제품들을 파는 그런 zero waste shop도 굉장히, 에, 눈에 띄게 많아졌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사진은 좀 제가 흥미로워서 가져왔는데요. 이게 면세점에 들어선 트리인데요. 어, 트리가 좀 독특하잖아요. 이게 재활용 에코백으로 만든 트리라고 합니다. 면세점이 굉장히 그 고급 브랜드들이 많이 있는 곳인데도 불구하고 어, 이런 그 에코백을 가지고 트리를 만드는 것들을 보면서, 아, 교회들이 이런 아이디어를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정도로 이, 에, 이 에코 산업은 굉장히 중요한 어, 예, 흐름들이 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는 ESG 두 번째는 소셜입니다. 사회입니다.
어, 이 S에 해당하는 사회, 사회는 기업이 이윤만 관심 갖는, 이윤에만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어, 이, 이 사회를 고려하는 이 기업들이 기업의 평판과 성장을 좌우한다는 것이죠. 성차별, 인권, 산업안전, 소비자 권리 등에 관심하고 개선하려는 기업이 소비자의 선택을 받는다는 것이고요. 어, 기업이 사회적 책임을 고려할 때 핵심은 격차와 차별을 어떻게 줄일 수 있느냐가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어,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격차 문제, 성차별로 인한 젠더 갈등들 굉장히 중요한 한국 사회의 갈등들인데 이와 같은 것들을 얼마나 어, 기업이 개선하려고 하는가에 대한 문제인 거죠. 한 예로 어, 이 구글이라고 하는 회사가 있는데요. 구글이 블랙리스트, 화이트리스트라는 말을 이제 검색에 쓰지 않기로 얘기를 했는데 이게 뭘 의미하냐면 이것들이 인종차별적인 용어라는 거예요. 블랙리스트, 화이트리스트 이런 것들 자체가. 이러한 어떤 흐름들을 보면서 어, 이제 기업이 보다 나은 사회를 위해서 기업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찾아 나서게 될 것이고 이런 기업들이 소비자의 관심이 될 거라는 겁니다. 그 이렇듯 그 소비를 통해서 가치를 드러내는 소비자들이 선한 일을 하는 기업에는 기꺼이 돈을 지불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 지금 사진을 보면 일례로 그 예능 보면 놀면 뭐하니라고 하는 그 프로그램인데 거기서 보면 올해 그 굉장히 화, 화제가 됐다는 얘기가 있었죠. 어, 형제들에게, 어린 형제들에게, 돈이 없는 형제들에게 무료로 치킨을 나눠줬던 서울의 한 치킨집, 예, 예, 거기에 사람들이 주문을 폭주할 정도로 주문을 해주는, 예, 돈줄 내는 일이 벌어졌다고 얘기를 하죠. 반대로 오른쪽에 보면은 이거는 남양유업인데요. 제가 뭐 기업 이름을 밝힐까 말까 고민을 했지만, 어, 우리 이천십사 년도에 대리점 갑질 사건이 있었죠. 예, 그때 이 굉장히 남양유업이 굉장히 큰 타격을 받았는데 지금까지도 남양유업이 제품인가 아닌가를 판별해주는 사이트가 있다 그래요. 그 운동이 지금까지 사람들이 벌어, 어, 벌리고 있고, 그런 기업들, 좋은 기업들, 그렇지 않은 기업들을 소비자들은 판단해서, 어, 결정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그 사회적인 요소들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된 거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지배구조에 대한 부분일 겁니다. 이 거버넌스의 부분인데요. ESG. 아마 한국 사회, 한국 기업이 가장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가 이 한국 그 지 부분일 것 같습니다. 그 이런 일이 있었죠. 그 이 한국 그 취준생들에게 꿈의 직장이라고 불려지는 네카라 쿠베, 예, 네이버, 카카오톡, 라인, 쿠팡, 예, 배달의 민족. 예. 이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돈을 많이 번 기업 아닙니까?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 때문에 돈을 많이 벌었는데, 어, 그런데 이 회사의 종사자들이 어, 회사의 성과급, 포상, 평가 시스템, 예, 투명성에 대해서 어, 굉장히 강하게 이의를 제기했던 겨, 어, 이유가 있었어요. 예전에 이제 이, 이 기업의 성과급을 지급을 했는데, 이 예전에는 그냥 감사함으로 받았던 성과급에 대해서 이 엠지세대들이 왜 내가 이 정도의 성과급을 받느냐라고 따졌던 거죠.
성현 대표님 발제를 아마 그 또 해주실 텐데 그 거기 발제문도 나와 있지만 에스케이 하이닉스 공장에서 그 입사 사 년차 그 직원이 성과급을 받았는데 내가 왜 이렇게 받았느냐라고 하는 공개 메일을 전 직원에게 돌린 거예요. 그러면서 어, 임원진 모두가 다 당황을 하게 됐고, 어, 근데 이제 그 문제 지적에 대해서 엠지 세대들이 다 동의를 한 거예요. 왜 이를 밝혀라 라고 얘기를 하면서 결국에는 회장 자신도 이천이십 년, 최태원 회장 이천이십 년 봉급을 다 반납을 하고, 또 앞으로는 우리가 성과급에 대해서 투명한 절차와, 어, 과정을 밟겠다라고 하면서 변화가 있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엠지 세대들에게는 소위 삼불의식이라고 하는 게 있죠. 불의, 불공정, 불이익은 용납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것들을, 어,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어, 적절한 보상 요구, 보상평가 시스템, 투명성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한 부분이 되어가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들이 임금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새로운 세대들이 이전에 못지 않았던 뭐 이사회 구조, 그리고 사외이사 선임, 또 회사 내에 부패 및 뇌물 방지 시스템이 있는지, 또 내부 고발자들을 잘 보호해주는지, 공익 제보자들을 잘 보호해주는지, 이런 것들을 요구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회사가 건강한 거버넌스를 가지고 있는지를 보면서 이제 회사 안에 ESG 위원회를 만들어 달라. 그러면서 이에스지에 걸맞는 회사 경영을 하고 있는지를 묻는 그런 현상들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런 그 흐름들을 보면서 교회는 어떻게 ESG 열풍을 해석을 해야 될지 보게 되는데요. 어, 단지 이 ESG 열풍은 기업 문화 변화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대중 소비자들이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을 수가 있는 거고요. 결국 트렌드를 소비하는 이 사람들, 특별히 엠지 세대들에게는 소비라고 하는 게 소비를 통해서 나를 드러내는 행위거든요. 이런, 이런 것들이 이제 어, ESG, 이에스지적 가치에 충실한 기업들을 소비하고 투자함으로써 사회적인 옳음을 드러내는, 예, 그런 현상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meaning out, 소비를 통해서 meaning out을 하는, 예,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이죠. 그 점에서 보면 사실은, 어, 교회 또 복음이 가지고 있는 가치들은 그야말로 이에스지적인, 이에스지적인 가치가 굉장히 많죠. 원천이라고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에게, 어, 이 주어진 생태 명령들, 어, 다스리라고 하는 것들, 그런 명령들이 사실은 교회 인간에게 준 첫 번째 명령이라고 볼 수 있고요. 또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우리뿐만 아니라 이웃 세계까지 또 전지구적 공동체로 이루어져야 되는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또 만인 제사장이라고 하는 것도 결국은 교회만이 아니라 성도들이 세상 속에서 제사장으로서의 어, 어떤 그러한 이 그 건강한 공동체를 만들어 가도록 부름받았다라고 하는 점에서 사실 복음은 이런 이에스지적인 가치가 굉장히 충만한, 어, 그런, 예, 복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점에서 어, 한국교회가 어, 이러한 흐름들을 어떻게 받아들이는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여지고요. 특별히 이제는 교회가 환경에 대해서 말하지 않고서는 교회의 선교적 책임을 어, 방기하고 있는 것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한 어, 교회가 그 사회적 책임은 이제는 그냥 교회의 사회적 책임이 어떤 교회 악사 사례 같은 것이 아니라 교회 자체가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부분이라는 겁니다. 교회의 사회적 돌봄과 가치 실현은 교회가 이것저것 한 다음에 그냥 이제 돈이 있으니까 한다 이런 게 아니라 처음부터 교회는 그런 공익적이고 사회적인 의미의 영역 가운데 섬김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고, 교회 성장, 교회 공동체의 성장이 지역 공동체의 성장으로 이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교회 사회적 책임이, 예, 교회 사회적 책임이라고 하는 게 교회 때문에 어, 교회가 자리하고 있는 공동, 지역사회가 더 좋은 공동체가 되는 것이고, 어, 푸트남이 말한 대로 교회 때문에 지역의 사회적 자본이 증가하는 그런 어떤 그런 교회의 사회적 영향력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ESG 한국교회를 정리해보면 그런 것 같습니다. 그 ESG 열풍에서 보듯이 이제 기업의 규모를 떠나서 어, 건강한 지배구조라고 하는 것이 기업의 지속 가능성의 필요 조건임을 확인하고 지배구조 어, 개선을 외치고 있는데요. 한국교회 굉장히 위기라는 거는 뭐 어제 오늘날의 이야기는 아니죠. 특별히 이제 코로나십구 이후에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는 지금 어, 다들 뭐 느끼시는 거겠지만 교회의 예배 인원이 회복되지 않는 부분이 굉장히 커요. 어, 아마 칠십 퍼센트를 넘어가지 않고 지금 코로나 이전, 이전에 비하면 굉장한 인원과 뭐 헌금에 대한 그런 압박들이 굉장히 크다고 얘기가 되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되지, 이렇게 회복이 안 될 경우에 결국은 교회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런 어떤 교회 회복되지 않음에 대한 분노들을 어, 결국 희생자가 찾듯이 일선의 목회자들이 또 지게 되는 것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들을 갖게 되는데, 사실 교회들이 지금까지 교회를 평가할 때 어떻게 평가했냐면 교회가 얼마나 많은 돈을 헌금이 나오는지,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나오는지, 이런 굉장히 재무적인 관점에서의 예, 교회들을 바라보았던 그런 어, 습관이라면 코로나십구 이후의 교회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직면할 거라는 것이죠. 이에스지라고 하는 것을 보면 이에스지는 결국 비재무적인 예, 교회 그 비재무적인 요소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걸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돈만 버는 게 아니라 얼마나 사회적인지, 얼마나 생태 환경에 관심이 있는지, 얼마나 건강한 거버넌스를 가지고 있는지, 이것들이 이 기업의 중요한 가치가 된다면 사실 교회가 그동안 헌금 위주, 성도 위주의 그런 예, 소위 성도수 위주의 교회로 평가되었다면 이제는 그런 가치를 벗어나는 새로운 어떤 판단의 기준, 평가의 기준들이 있어야만 코로나십구 이후를 준비하는 굉장히 중요한 네, 요소가 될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교회가 정말 공공적인 교회가 되는 것이고, 또 교회 안에 여러 그 의사결정의 구조라든가 어, 뭐 여와 남성과 여성이 함께 참여하고 청년 세대들도 참여하는 그런 참여적인 구조의 교회들, 또 뿐만 아니라 교회가 지역사회와 소통하고 또 정부와도 소통하는 공공적 목회를 이루는 어떤 그런 교회됨, 또 재정적인 투명성, 여러 가지 것들, 그런 교회의 비재무적인 요소들이 교회를 교회답게 하는 중요한 과제가 될 것이기 때문에 결국은 ESG 열풍이라고 하는 걸 보면서 아, 한국교회가 무엇을 바라봐야 되는지, 왜 사회가 변하고 있는지를 보면 아, 우리가 만들어가야 될 교회의 모습이 어떤 것인가를 한번 돌아보면서 이 ESG 열풍을 우리들이 한번 곱씹어보는 그런 과제가 필요하다 생각을 해봅니다. 예. 일단 여기서 ESG 관련된 부분을 마치도록 하고요.